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신나는 주식 투자를 할 수 있게 도와줄 헬퍼 신동훈 연구원입니다. 어떻게 도와드리냐? 수익 나게 해드리면 신나는 거 아닙니까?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대기업 싸움 부럽지 않게 제가 수익을 떠 먹여드릴 테니까 follow me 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SD바이오센서 종목 설명 및 차트를 분석하면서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D바이오센서는 WHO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신속 항원 진단 키트를 최초로 긴급 사용 승인 허가받은 기업으로 기존의 유전자 증폭 방식의 진단 키트에 대하여 사용 허가를 받은 업체는 몇 개 있지만 SD바이오센서처럼 rapid 방식의 신속 항원 진단키트 허가를 받은 업체는 SD바이오센서가 유일한 회사입니다. 최근에 백신으로 인해서 신속 진단키트 수요가 감소하면서 매출이 급감하였지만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다시 신속 진단키트 수요가 지속되면서 매출 급감은 제한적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차트를 보시면 백신으로 인한 수요 감소로 인하여 매출이 이렇게 쭉 급감하면서 주가도 하락세를 보였으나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인하여 다시 수요가 늘면서 하락 에너지가 점차 감소하며 현재 바닥 구간 확인 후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주가 안정 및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NH투자증권과 1,000억 원 규모의 자기주식 취득 신탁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에 추세선을 회복해주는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는데요. 비록 추세선을 회복했지만 추세 전환했다고 보기에는 시기상조로 보이나 긍정적으로 봐야 할 것은 바닥 구간을 여기 확인해줬다는 거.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추세선 이탈하지 않는 한 상승 흐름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므로 지속 보유로 대응하시면 되시고, 이탈 시에 여기 40,400원까지 다시 하방 지지 테스트하러 내려올 수 있으나 추가 하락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므로 이 부분에서 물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규 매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21선 여기 돌파 시 추세 전환한 것으로 보고 이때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종목 소개와 함께 차트를 분석하면서 대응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 종목에 관련하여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다른 무료 종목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3번 문자 보내주시면 저 유튜브 카톡방에 초대해 드릴 테니까 자유롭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 다른 종목 대응 방안이 궁금하셔도 물어보시면 돼요. 물론 무료입니다. 절대 유료 아니에요. 부담 없이 문자 주세요. 무료라고 아무 종목이나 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들어와 보시면 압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수익을 보고 계세요. 수익 인증 원하시면 수익 인증 해드립니다. 요즘 홍준표 테마주들이 초강세를 보이고 있어서 급등에 따른 조정이 나오면서 이재명 테마로 수급이 쏠릴 수 있다고 생각해서 해지 개념으로다가 카톡방에 카스를 9월 9일날 5,800원에 매수 추천을 드렸고 저같이 매수를 진행했는데 지금 얼마냐 보시면 7,480원이네요. 이재명 경기지사가 12일 더불어민주당의 대선 경선 1차 슈퍼위크에서 51.41%의 득표율로 과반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아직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어서 매도 안하고 홀딩 중입니다. 현재 28% 수익 중이에요. 이렇게 카톡방에서 단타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제가 매일매일 수익 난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평균적으로 매달 수익을 내드리고 있어요. 이게 제가 단타친 실계좌인데 수익 괜찮죠? 하루 3%면. 저는 믿음을 드리기 위해서 다른 전문가들이랑 다르게 실제 제 계좌를 까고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오늘도 끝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에게 보답으로 다음 주에 15% 정도 수익 나올 만한 종목 힌트를 드릴 건데, 힌트 드리기 전에 오늘 영상 준비하고 보내드릴 종목 찾느라 아침부터 고생했는데 좋아요와 구독 꾹꾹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 힘이 나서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셨나요? 그럼 오늘 수익 드릴 복대 종목 힌트 나갑니다. 오늘의 복대의 종목은 원전 관련주입니다. 원전은 청정에너지, 탄소 중립 위해 원전 재가동. 이 종목을 주목하라. 탄소 중립과 탈원전을 동시에 추진하겠다는 한국 정부와는 대조적으로 미국은 탄소 중립을 위해 원전을 청정에너지로 규정하고 폐로 예정이었던 원전까지 수천억을 들여가며 재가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에 정부 측에서 원전에 대한 긍정적인 뉴스가 후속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동사는 고압, 저압 수배전반, 전동기 제어반, 자동 제어반, 초고압, 고압 전력기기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로 원전 관련주이며 최근에 원전 관련주 중에 탄력도가 제일 좋은 종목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쭉 우상향 흐름 잘 이어나가고 있으며 최근에 역사적 신고가 이렇게 달성 후 고점 물량 소화하느라 살짝 눌림이 나왔지만 추세선 유지해줬고 오늘 원전 뉴스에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윗꼬리 달면서 이렇게 세력들이 물량 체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추세선 유지해주는 걸로 봐서 조만간 이렇게 슈팅이 빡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힌트는 여기까지예요. 자꾸 댓글에 종목 오픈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은 간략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종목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요. 최근 시장에서 강한 섹터가 2, 3일 이상 지속되지 않고 빨리빨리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빠르게 변하는 주도 섹터에 대응하지 못하면 수익 보기 힘듭니다. 혼자서 증시에 대응하기보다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저희와 함께 생각을 공유하면서 증시에 잘 대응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수익이 빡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가온파이브의 신동훈 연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